자, 제가 어제 버섯을 자라는 걸 확인하고 껐습니다. 이렇게 보라색 버섯하고 그 옆에 파란색 버섯을, 아, 파란색이다, 초록색 버섯을 이렇게 씹어두면 이렇게 크게 자라요. 그것을 이용해서 여기에 끝에 버섯이 자라도록 했습니다. 이제 이 버섯을 이용해서 여기를 올라가 볼 건데요. 자, 한번 올라가 볼까? 자, 이동하기. 이동. 오이. 오이. 점프. 오! 정말로 됐다니 믿기지가 않는다. 이렇게 해서 올라왔다. 자, 이제 지상으로 가볼까요? 과연 어떤 게 기다릴지 궁금하군요. 어? 뭐야? 절벽인데? 끝이 다가오는 게 느껴진다. 뭐야? 자살하기? 아, 설마 자살하면 처음부터 다시? 불안한데? 이거 자살하기 엔딩으로 갈까요? 아, 나 지상 가고 싶었는데 왜 지상 가는 길이 아니야? 지상 가려면 뭔가 이게 있어야 되나? 일단 여기 기억해둬. 아니, 갑자기 왜 자살하기가 나오지? 진짜 생각지도 못한 엔딩인데. 돌아가. 이거 어제 그 횃불 어두운 곳에서 밝히는 게 어떻게 밝힌다고 했었죠? 그 얼굴이 이게 석상이 말해줬잖아. 근데 걔는 그 알려주지 않고 이상한 말만 하던데.
이거 자살하는 건 배드 엔딩인 것 같아. 아니야, 페이크일 수도 있어. 자살하는 게. 자살 엔딩이 페이크일 수도 있거든요. 한번 해보자. 그래, 여기까지 왔는데 해봐. 이대로 끝나면 Alt F4 한다. <laughs> 간다. 신뢰의 도약! 바닥이 없는 심연이 있다. 점점점. 내 영혼에 딱 맞는 자리다. 점점점. 간다. 신뢰의 도야크? 여기서 내 열망을 끝내고 싶다. 아, 이거 진짜 자살하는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자살하는 것 같은데? 아, 내 33일 지난 거 끝나나? 아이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자살 엔딩이다! 이게 진짜 끝인가? 생명은 하나뿐인데? 아니, <laughs> 이렇게 경고를 많이 주는 거 봐서는 진짜 끝인 것 같은데? 아, 무섭다. <laughs> 아, 해! 내 열망은 영원히 끝날 것이다. 다른 길은 없는 것 같으니까 말이다. <clears throat> 게임을 끝냅니다. 다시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네? 다시 플레이할 수 없다고요? 아, 진짜. 아, 이렇게까지 겁을 준다면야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겁 연락해 주는데? 아이씨. 자, 이 버섯을 한번 들고 가볼게요. 안 되면은 얼굴한테 가서 다시 한번 물어봐야 돼. 자, 이 버섯이 이렇게 발광나거든요. <clears throat> 이동하게 된다. 야, 미친놈아, 그걸 먹고 올라가면 어떡해.
아, 입에 넣고 올라왔구나. 아, 먹은 줄 알았네, 이씨. <laughs> 와, 페이크 지렸다. <laughs> 아니네, 새길 있네. 왜 새길 있네? 맞네, 새길이 있었네. 여기 새길 있네, 여기 위에. 이거 아까 전엔 안 보인 곳이죠? 절벽 바로 옆에 있었네. 내가 이거 못 봤나? 불빛이 없어갖고 안 보였던 거겠지? 아까 전에 없었어, 확실히. 어? 너 누구야? 또 하나이나? 네가 보인다. 어! 끔찍한 악몽을 꾼 것 같다. 뭐야? 어? 오케이. 여기 근처에요. 여기 근처에서 갑자기 눈이 보이고 나는 널 안다 하면서 날 쫓아오는 녀석이 있는데, 그 녀석을 없애려면은 생각에 잠겨야만 한다고 합니다. 이쯤에서 나올 텐데. 나다. 자, 버섯은 먹어둘까? 어차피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먹고. 자, 어? 아니, 이것은 그 생각이 아닌데요? 이것은 꿈인데요? <laughs> 빨리 좀 했으면 좋겠다. 어? 됐나? 여행을 하는 것은 위험할 것이다? 어둠과 맞서야 한다.
내가 어둠이면은 어둠을 날 못 찾겠지. 내가 빛을 찾으면은 날 두려워할 테고. 위에 거겠지 아무래도? 내 안에는 거대한 어둠이 자리 잡고 있다. 눈 감기 생겼어요. 드디어 됐나? 어? 눈 감았어. 어? 앞으로 가진다. 드디어. 설마. 오, 지나갔어. 뭐야, 너 누구야? 어? 지나간 건가? 지상인가? 어둠을 뒤에 남겨두고 왔다. 어? 여기는 꿈에서 봤던 그 탄광? 여기서 나무를 넣네. 지금은 폐하 곁을 멀리 떠났다. 하지만 어쩌면 돌아갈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야, 이제 폐하 버렸어, 이제. 그래. 지하에서 뭐 하겠냐? 올라와서 지상에서 살자. 지상에서 살면은 그 버섯만 안 먹어도 돼. 감자 먹을 수 있어. 포테이토 해 먹을 수 있다고. 와, 드디어 지상으로 나왔군요. 잠깐만, 여기 곡괭이 한 개 더 있다. 이러면 곡괭이 3아웃? 여기에 숨겨진 길이 있는 것 같다. 네? 곡괭이 3개? 뭐야?
낡은 우물이다. 바깥 세계의 사람들이 지금도 쓰고 있지 않을까? 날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이상은 못 가네요. 아, 프리징. 근데 우물이 말랐네요, 거의. 야, 잠깐만. 여기 위에서 점점 조금씩 <laughs> 내려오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착각이겠지? 자, 올라와 봅시다. 지상으로. 드디어 나올 수 있다. 아, 개빡세구만. 어, 뭐야. <laughs> 방금 뭐지? 버그인가? 와, 나무 10개 모았다. 이제 침대 만들 수 있겠다. 위에서 귀뚜라미 소리 들리는데? 누가 귀뚜라미 보일러 쓰고 있나? 여기다. 왕국 너머의 세계. 폐하께서 주무시기 전에 나에게 경고했던 곳. 돌 조사. 출구가 화강암으로 막혀있다니 참 비극이다. 여기는 곡괭이도 소용없을 것 같다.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Fuck? Fucking Jesus Christ. 와, 여기까지 왔는데 못 나가? 와, 엔딩 아니야. 기다리래요. 사람들이 양동이를 내릴 때까지 기다리래.
여기서 사람들이 그 꿈속에서 그 양동이 들고 걷잖아요. 그게 아마 우물을 이거를 뜨러 가는 그런 거일 거야. 여기서 사람들이 양동이를 내릴 때까지 기다리래요. 그러면은 양동이가 내려온대. 그거를 타고 올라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기다려보죠. 이 게임은 참 기다리는 게 많아. 너무 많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일어나, 일어나! 바구니가 내려온다. 올라타도 될 것 같다. 그저 날 도와주는 이가 너무 쉽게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다. 뛰기! 오! 탈출! 아, 미친! 아! 네? 응? 고독으로부터의 도망은 비참하게도 실패로 끝났다. 영혼은 침묵에 빠졌다. 열망은 끝났다. 자, 이렇게 해서 살인 엔딩 봤고요. 결국 지하에서 살았던 낭장이 친구는 지상에 올라오는 꿈을 꿨지만 올라오자마자 한 소녀의 손에 처참하게 무너졌다. 그런 엔딩이었습니다. <laughs> 미친. 심지어 리셋도 안 돼.